안녕하십니까, 카매니아 남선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차량 판매나 매입이 아닌 리뷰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오늘 리뷰할 차량은 아우디 큐 쓰리 차량입니다. 아우디 큐 쓰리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공칠 년식부터 생산이 됐는데요. 저희 나라에 정식적으로 수입 들어온 거는 십이 년부터 들어왔다고 보시면 되, 되겠습니다. 음, 저희가 오늘 만나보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사 년 아우디 큐 쓰리 차량인데요. 십사 년에는 페이스리프트가 돼 있는 큐 쓰리. 아우디 큐 쓰리 차량 외관 모습부터 보실 텐데요. 보시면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 형태로 조금 더 강렬한 느낌을 표현했고요. 보시면 전방에는 전방 감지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좁은 공간을 지나가실 때나 주차하실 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 전체적인 크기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어, 여성분들이 타시기에는 적합할 것 같아요. 아우디 자체에서도 삼십 대 주부들을 겨냥해서 디자인을 했다고 하는데요. 뒤 테일램프 모습까지도 깔끔하게 잘 빠진 차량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크기에 있어서 부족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아우디에서 삼십 대 주부들을 겨냥을 했다고 한다면 일단은 마트나 이럴 때 짐을 들고 계시는 상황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수동으로 열어야 한다는 점은 다소 아쉽다고 생각이 들 수 있는 부분이네요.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일단은 보이시는 전동 시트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뿐 아니라 조수석에도 같이 들어가 있어 운행하실 때 운전자뿐 아닌 동승자까지 배려한 모습 보이네요. 뒷좌석 공간이에요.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여유 있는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한번 타볼게요. 조정을 해 놓고 제가 뒤에 탔는데요. 등받이에 무릎이 닿을 만큼 넓지는 않은 공간 모습입니다. 지금부터는 모르실 만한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현재 깜빡이고 있는 P자 모양의 버튼은요, 파킹 어시스트라는 기능을 담고 있습니다. 파킹 어시스트 같은 경우에는 전방과 후방에 잘 보이지 않는 장애물들을 소리로 하여 인지시켜주는 기능이고요.
A자 모양의 이 버튼은 Auto Start and Stop 이라는 기능인데요. 신호가 걸려 정차하실 때 불필요한 공회전을 막아주고 연료 소비까지 줄여주는 기능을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핸들 주변으로 올라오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버튼들을 약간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어, 오락기기에서 봤던 것 같기도 하고 라고 생각을 드실 수가 있는데, 이것 같은 경우에는 운행을 하시다가 갑자기 치고 나가셔야 된다거나 출력을 필요하실 때 마이너스를 누르게 되시면 기어가 일 단 내려가시고요. 플러스를 누르시면 기어가 일 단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카매니아와 함께 아우디 큐 쓰리 차량 리뷰 함께 하셨는데요. 어, 아우디 자체에서 어, 타겟팅 자체를 삼십 대 어머님들로 주로 했다고 해요. 하지만 어, 스마트키가 없다는 점은 생활 패턴을 고려해 봤을 때 다소 부족한 모습이지 않았나 생각되고요. 그 외에 뭐 외관이라던가 실내 사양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웠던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카매니아를 검색하시면 차량 구매, 매입, 차량에 대한 정보까지 종합적으로 보실 수 있는 포털 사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고객님들께서 접근하시기 힘든 딜러 전산 프로그램을 실시간으로 연동될 수 있도록 공유해 놓은 사이트예요. 그리고 차량의 매입에 있어서는 사고차, 그러니까 사고가 많은 차량이 있다고 하더라도 매입이 가능하고, 보고 계신 매물 같은 경우에는 댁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탁송거래 서비스까지 운영되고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아우디 큐 쓰리 리뷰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